또 엄청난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이제 1688 사이트가 아니라 슈퍼레이블 사이트에서 제품 검색부터 주문, 결제, 심지어는 판매자와 가격 협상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이제 정말 어려웠던 1688 제품 구매가 편해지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서과장입니다. 오늘은 슈퍼레이블의 1688 직접 구매 솔루션이라는 서비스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슈퍼레이블 소개 영상을 올리고 여기저기서 슈퍼레이블을 너무 잘 쓰고 있다는 소리를 듣고 있어요. 확실히 좋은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슈퍼레이블에서 또 엄청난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이제 1688 사이트가 아니라 슈퍼레이블 사이트에서 제품 검색부터 주문, 결제, 심지어는 판매자와 가격 협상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이제 정말 어려웠던 1688 제품 구매가 편해지는 것 같아요. 먼저 슈퍼레이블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슈퍼레이블의 큰 장점 세 가지만 요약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슈퍼레이블 서비스의 첫 번째 장점은 구매대행 수수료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통 배송대행지를 이용해서 1688에서 구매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면 수수료를 3%에서 7%까지 내는데요. 슈퍼레이블 서비스를 활용하면 구매대행 수수료가 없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달러 환전 수수료가 적습니다. 슈퍼레이블은 거래 시점에 전신환 기준으로 실시간 환율이 적용되어 타 배대지보다 평균적으로 6배 저렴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제가 슈퍼레이블에 물어봤더니 하나은행과 외환 협업을 통해서 환전 수수료를 작게 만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688에서 구입할 때 다른 사람 계정이 아닌 내 계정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내 계정으로 구매를 많이 하면 할수록 등급이 상승해서 1688에서 얻는 할인 혜택이 커지거든요. 그런데 무엇보다 그냥 슈퍼레이블에 접속해서 상품 검색부터 결제, 수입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런 장점이 많은 슈퍼레이블 가입 방법은 제가 저번 영상에 정말 자세하게 찍어놨으니 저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슈퍼레이블에서 새로 나온 서비스를 활용해 직접 구매부터 주문, 배송까지 하나하나 떠먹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편리한지 지켜보시죠. 컴퓨터로 와서 슈퍼레이블 웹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 로그인을 해야겠죠? 로그인을 해주시면 1688 월드퍼스트 이 화면이 있는데 이것들과 다 공식적으로 협업을 맺은 상태라는 거겠죠? 이제 1688 직접 구매 가이드가 있는데요. 쭉 읽어보시면 되고 저는 직접 물건을 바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1688 직접 구매, 1688 상품 검색 서비스를 가보면 슈퍼레이블과 1688 간 상호 기술 협약으로 1688 계정 정보, 배송 주소, 구매 내역 등 고객님의 1688 계정은 슈퍼레이블 계정과 연동되어 관리됩니다. 동의 버튼을 누르면 1688 로그인을 하고 나오는데요. 동의 버튼을 누르고 1688에 로그인을 하면 1688과 연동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번 1688에 로그인할 필요 없이 1회만 로그인을 하면 몇 달 동안 로그인 연동을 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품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1688에서 소싱할 수 있는 상품을 검색하는 방법이 총 3가지입니다. 한글 키워드 검색, 그리고 URL, 그리고 상품 아이디로 검색하는 거예요. 한 가지가 더 있네요. 여기 사진 아이콘 보이시죠? 이 사진 아이콘을 누르면 이미지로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여름에 잘 팔리는 목 선풍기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제가 찾던 목 선풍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별점도 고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판매량이 많은 거, 적은 거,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가능합니다. 저는 재구매율 내림차순으로 볼게요. 재구매율이 높다는 건 잘 팔린다는 거겠죠. 재구매율이 높은 게 판매량도 높은 것 같아요. 보니까 이 제품을 구매하겠다고 하면 1688에 원문 보기라는 링크가 있어서 원문도 볼 수가 있고요. 가격, 옵션, 그리고 중국어로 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한국어로 잘 번역되어서 쉽게 정보를 찾아볼 수가 있네요. 한 10개 사보겠습니다. 10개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았고요. 장바구니에 들어가 줍니다. 자, 이렇게 장바구니에 들어보면 제가 장바구니에 넣은 제품들이 있어요. 1688 주문서 생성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장바구니에서 주문 현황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손쉽게 바로 결제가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은 가격 협의 후 새로 고침하여 금액을 업데이트 해주세요. 이 말은 이 단계에서 판매자와 가격 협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1688에서 물건을 살 때 10개를 산다 하더라도 깎아달라고 해야 됩니다. 깎아달라고 할 수 있는 곳이 판매자와 가격 협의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면 자동적으로 판매자와 알리왕왕이 연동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의 판매자인데요. 10개 사는데 할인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알리왕왕으로 소통을 하고 판매자가 가격을 깎아주면 우리는 여기서 FO 새로 고침 한 번만 하면 깎인 가격으로 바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편한 거예요. 이제 월드퍼스트 충전으로 넘어갑니다. 돈을 충전해야겠죠. 월드퍼스트와 슈퍼레이블이 연동이 다 돼 있기 때문에 33,453원을 하나은행에 입금만 하면 됩니다. 자, 이 내역 보시고 적용 환율이 이 정도네. 이 환율은 실시간으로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케이, 여기에 제 전용 계좌가 나오고 금액을 입금하면 충전이 완료된 겁니다. 결제가 진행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배송이 남았죠. 배송 물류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이 슈퍼레이블과 협업하고 있는 배송사가 어디냐? 롯데 글로벌 로지스입니다. 그냥 이름 모르는 배송대행지가 아니라 슈퍼레이블이 롯데 글로벌 로지스랑 B2B 이커머스 물류 사업 강화 협약을 맺어서 이곳이랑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쪽에서 FCL, LCL이라고 하는 컨테이너를 다 채우는 풀 컨테이너도 가능하고 컨테이너를 어느 정도만 채우는 less 컨테이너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 롯데 글로벌 로지스는 중국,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글로벌로도 물건을 다 보낼 수가 있는 곳이에요. 그런 물류사를 통해 물류를 대행해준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그러면 이런 구매한 상품들이 여기에 딱 뜹니다. 이 제품을 드래그를 해주면 현지 물류센터 배대지에 입고 신청할 상품 이곳으로 넘어갑니다. 내 배대지 주소도 당연히 나오고요. 그냥 이렇게 드래그만 하면 입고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입고 신청 상품 확정을 눌러주면 제품마다 어떻게 배송하고 싶은지 옵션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량 확인을 해줘, 원산지 표기, 뽁뽁이, 우드 포장해줘, 옵션을 개별 제품마다 선택해서 입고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동일한 제품을 수입할 때는 매번 옵션 설정하기가 귀찮잖아요. 프리셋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런 옵션을 앞으로 또 쓰고 싶어. 그러면 의류 옵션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을 해놓으면 의류 배송대행지 옵션 이런 식으로 프리셋 저장이 되고 나중에는 이걸 불러내서 옵션을 넣고 배송 신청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입고 신청 상품 확정을 하면 물건이 구매가 돼서 배송 대행지로 갈 거 아니에요. 그때 출고 요청 카테고리에 들어간 다음에 출고 요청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또 여기서 제가 다른 배대지에서는 보지 못한 서비스가 있는데요. 우리가 합배송을 많이 하잖아요. 이곳저곳에서 주문한 다음에 합배송을 하는데 보통은 어떤 한 신청서 내에 제품이 여러 개라면 이 제품이 다 도착해야 합쳐가지고 물건을 보내요. 근데 우리가 이것저것 시켜놨는데 어떤 제품은 늦게 오고 어떤 제품은 빨리 오는 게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을 빨리 받고 싶으면 입고 완료된 제품들만 이렇게 먼저 넘겨주면은 이 제품만 선택해서 먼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합배송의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요. 자, 이렇게 합배송한 제품을 선택한 다음에 수입자, 사업자 통관할 건지 아니면 개인 통관할 건지 정해놓고 주소를 잘 정해서 합배송 출고 요청을 하면 우리 창고나 집 앞으로 물건이 도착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드래그 굉장히 편하죠. 이런 UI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출고 건별로 부가 옵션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해운으로 할지, 이 건은 항공으로 할지, LCL로 할지 건별로 모두 옵션을 정해서 물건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합배송 출고 요청을 하면 이렇게 물건이 입고됐는지 그리고 출고가 됐는지 어떤 상황인지 사진도 볼 수가 있고요. 옵션도 이렇게 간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운송장 번호도 있고요. 제가 슈퍼레이블의 또 하나 장점을 좀 말씀드리면 슈퍼레이블 내에 배송 물류 주문 현황이 카톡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카톡 알림톡이랑 이렇게 입고 오류가 됐다, 카톡이 옵니다. 이렇게 완전 통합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내 주소로 물건이 왔는데 매칭되지 않은 제품이 있다. 그러면 눌러서 입고 신청한 상품이랑 이런 정보를 봐서 매칭할 수도 있고요. 제가 주소를 잘못 써가지고 내 주소로 안 오고 이 슈퍼레이블 쪽 배대지로 올 수 있잖아요. 그런 제품들도 여기서 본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트래킹 번호를 확인한 다음에 매칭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못 온 물건들 이렇게 매칭 신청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슈퍼레이블 사이트에 접속해서 1688 물건 구매부터 결제, 배송까지 완전히 편한 UI로 한 큐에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1688 결제가 되는 세상이 됐어요. 굉장히 저렴한 수수료로 슈퍼레이블의 1688 직접 구매 서비스 이용해 보시죠.